수빈이의 M 카운트다운 다이어리. 오늘의 날씨. 사실 차 타면 제가 바로 자버려갖고 날씨를 못 봤는데 뭐 구름 한 점 정도랑 해는 떴을겠지 하는 마음으로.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 둘 다 이상한데. 가위바위보. 아, 가위바위보. 나이스 나이스. 가자. 아, 진짜 못한다. 두 번밖에. 사랑하자.
근데 형 우리들만의 언어를 써야 돼요.
Throw.
Throw.
야, 수빈아, 너가 너무 시끄러워서 방해가 되는 것 같아.
어떡해, 애들 나 없으니까 심심해 죽을라는 것 봐.
얘들아, <laughs> 너무 재밌다. 얘들아.
자, 저 실제로 녹음할 때 어떻게 했냐면은 이거 하기 전에 숨을 계속 몰아쉬라고 해갖고 <laughs> 이러면서 했거든요.
You believe me? Maybe.
이런 거 던지면 바로 걸리나?
아니야.
범규.
대머리 독수리.
할머니 독수리? 대머리 독수리.
대머리.
대머리 독수리. 대머리 독수리. 네, 잠시 후 저희의 타이틀곡 뭐였죠? 세계가 불타버린 밤 우린과 드라마 무대로 함께 찾아옵니다.
저희의 2대 엔딩 요정이 탄생할 투모로우바이투게더의 엔딩 one shot도 놓치지 안 돼요. 놓치면 안 돼요.
그 전에 대세 프로듀서 그레이가 지원 사격에 나섰죠. 컴백 OnlyOneOf
감성 발라더 재현우 씨의 무대까지 만나봐요.
생일 축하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
오, 내 생일 케이크네.
아, 제발, 제발, 제발.
아, 빨리 눌러.
아, 너무 좋아.
감사해요, 모아분들. 뭐 안녕.
안녕.